오늘의 일 분 정치는 지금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심이 사실상 중단됐습니다. 서울고등법원 형사 칠 부는 구 일 이 대통령에 대한 파기환송심 첫 공판 기일을 추후 지정으로 변경했습니다. 당초 재판은 오는 유월 십팔 일 오전 열 시에 열릴 예정이었습니다. 법원은 이 같은 결정에 대해 헌법 제팔십사 조를 근거로 들었습니다. 해당 조항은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즉 이재명 대통령은 불소추 특권을 적용받는 셈입니다. 서울고법은 해당 사건을 지난달 이 일 접수하고 재판부를 배당한 지 하루 만에 공판 일정을 빠르게 잡았습니다. 하지만 지난달 칠 일 재판부는 선거의 공정성과 후보의 선거운동 기회를 보장한다는 이유로 공판 기일을 선거 이후인 유월 십팔 일로 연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공판 일정 자체를 추후 지정으로 미루면서 사실상 재판은 무기한 연기된 셈입니다.